자, 9번 보자. 20 이하의 두 자연수 mn에 대하여 다음 식이 음의 실수가 되도록 하는 순서상 계수를 구하세요. 자, 여기 안에 있는 요 값은 현재 마이너스 i고요. 그 마이너스 i의 2n제곱인데, 자, 요 녀석을 간단히 한번 해볼게요. I의 n제곱 플러스 마이너스 i의 2n제곱을 이렇게 2의 제곱의 n제곱으로 바꾸고요. 이렇게 써볼게요. 자, 그럼 i의 n제곱이 되고요. 요 안에가 마이너스 1이므로 플러스 마이너스 괄호 마이너스 1의 n제곱에 전체 m제곱이 됩니다. 자, 이 녀석이 음의 실수가 돼야 되니까 0보다 작다가 되겠죠. 자, 이때 이 n은 공통이고요. 이 m이 좀 달래요. 자, 이때 20 이하의 두 자연수이므로 이때 이 녀석은 4주기죠. 여기가 4로 나눴을 때 나머지가 1, 2, 3, 4, 1로 나누면 되고요. 얘는 짝수일 때와 홀수일 때로 나누면 되므로 여기에 있는 4주기로 케이스 나눌게요. 자, 첫 번째 n이 4로 나누었을 때 나머지가 1인 경우입니다. 자, 이 경우는 1, 5, 7, 2 아니고요. 1, 5, 9, 그 다음에 13, 그 다음 몇인가요? 17 이렇게 다섯 가지가 있겠네요. 자, 이 경우는 자, 요 안에 있는 요 값은 i가 되고요. 맞죠? 여기가 1일 때 i고 5일 때도 i니까 요 녀석이 i가 되고요. 요 녀석은 지수가 홀수이므로 마이너스 1이 됩니다. 자, 이런 경우는 i-1의 m제곱이 음수인 m을 찾아주면 되겠어요. 자, 그래서 요때 m이 얼마일 때 얘가 음수에 나오는지 한번 우리가 생각을 해보는데, 일단은 얘가 음의 실수가 되려면요, 요 녀석이 i가 없어야 돼요. 그러니까 다시 말하면 i가 없어야 한다는 말보다는 요 값이 실수가 나와야 된다는 뜻이죠. 근데 우리가 알고 있는 그 어떤 값 중에 m에다가 2를 대입했을 때 요게 마이너스 2i라는 사실을 여러분들이 좀 알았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요 녀석은 좀 외워두면 좋은 숫자인데, 자, 요 녀석을 이용을 해서 자, 음수인 경우를 찾아볼게요. 그럼 일단 요거는 제곱을 해줘야겠죠? 그래서 m에다가 3을 대입하면 안 되고 4를 대입해야겠죠. 자, 이 경우에 i-1의 4제곱이 되고요. 이때 마이너스 2i의 제곱이 되니까 마이너스 4가 됩니다. 자, 드디어 음의 실수가 하나 나왔네요. 자, 그러면 여기서부터 이제 시작이 되는 거야. 자, 만약에 여기다가 5를 집어넣으면 얘가 5제곱이고 얘가 5제곱이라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요 녀석에다가 i-1 한번 곱하는 거니까 얘는 실수가 나올 수가 없어요. 그리고 6제곱을 해버리면 여기다가 여기다가 또 요거 둘이 곱한 거니까 이렇게 둘이 곱해버리면 i가 또 생기죠. 자, 그래서 요 녀석이 음수가 나왔을 때 또 음수가 나오게 하려면 요 녀석의 제곱을 해도 안 되고요. 요 녀석의 세제곱, 즉 요 녀석의 홀수 제곱을 해줘야 돼요. 다시 말하면은 여기 있는 요 녀석의 세제곱을 한다는 말은 여기 있는 요 녀석의 세제곱을 하는 거니까 여기 있는 4하고 3이 곱해진다는 의미에서 여기 4의 3배를 해줘야 된다는 거예요. 따라서 m이 여기다 3배를 하면은 12제곱이 되고요. 이때 i-1에 12제곱이 마이너스 4의 세제곱으로 바뀌고 이게 마이너스 64가 됩니다. 그래서 또 하나의 음수가 나오고요. 두 번째는 여기다 세제곱을 해봤으니까 이번에는 여기다가 5제곱을 해야 돼요. 그럼 마찬가지로 이렇게 5제곱을 하니까 이것 둘이 지수가 곱해진다는 말은 여기에 5배를 한 m에다가 20을 대입한다는 뜻이 되겠죠. 그래서 m에다가 20을 대입했을 때 i-1의 20제곱이 되고 그 녀석은 마이너스 4의 5제곱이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얘가 1024가 됩니다. 그래서 또 하나의 음수가 나왔고요. 자, m이 4나 10이나 20이 나왔으면 더 이상은 나오면 안 되죠. 그래서 n이 5개 이 각각에 대해서 이렇게 세 가지가 다 일어나므로 5 곱하기 3개의 순서쌍이 생기겠죠. 그래서 첫 번째 경우에서는 5 곱하기 3인 15개의 순서쌍이 생깁니다. 여기까지 됐죠? 자, 그럼 두 번째 케이스 한번 가볼게요. 자, 이게 첫 번째 케이스라고 생각을 했을 때 두 번째 케이스는 여기다 한번 풀어봅시다. 두 번째 케이스는 여기 있는 요 n이 4로 나눴을 때 나머지가 2인 경우예요. 그럼 2, 6, 10, 14, 18인 경우 다섯 가지가 생기는데, 자, 이때는 요 녀석이 2제곱이면 마이너스 i가 되고요. 자, 요 녀석은 제곱이니까 요 녀석은 1로 바뀌죠. 그래서 이렇게 생긴 거에 m제곱을 했을 때 음수가 나오는 걸 찾아주셔야 돼요. 여기 잘못했다. 미안해요. 요 녀석이 마이너스 i가 아니라 여기에 제곱을 해버리면 얘가 마이너스 1이죠. 미안해요. 이렇게 나오면은 요 값은 계산해봤자 항상 0이므로 얘가 음의 실수가 될 수는 없죠. 그래서 이 경우는 나올 수가 없습니다. 자, 세 번째 경우 가볼게요. 세 번째 경우는 여기 있는 n을 4로 나눴을 때 나머지가 3인 경우입니다. 자, 그러면은 얘는 3, 7, 11, 15, 19 이렇게 다섯 가지가 생기고요. 자, 이런 경우에는 자, 해볼게요. 여기가 3이면 얘가 마이너스 i가 되고요. 여기가 3이면은 얘는 마이너스 1이 되므로 이 경우는 마이너스 i 마이너스 1의 m제곱이 돼요. 그래서 이 녀석이 음수가 되는 경우를 찾아보자요.
자, 이때도 마찬가지 m에다가 2를 한번 대입해 볼게요. 자, m에다가 2를 대입해 보면요. 마이너스 i 마이너스 1의 2제곱이 되고 이 녀석이 2i라는 순허수가 됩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요거 제곱을 해버려야겠죠? M에다가 4를 대입하면은 마이너스 i 마이너스 1의 4제곱이 된 거고 요 녀석의 제곱이 되는 거랑 똑같죠? 요 녀석의 제곱이 되는 거니까 마이너스 4가 돼서 음의 실수가 나오네요. 그럼 아까랑 똑같은 숫자가 나와버렸으니까 아까도 그랬죠? 여기다가 미안해요. 여기다가 세제곱해서 얘 만들고 여기다 5제곱해서 얘 만들었으니까 여기다가 세제곱 할 때는 여기다 곱하기 3을 해서 12가 나왔고요. 여기다가 5제곱을 해서 얘를 만들었을 때는 여기다 5를 곱해서 20이 나왔습니다. 자, 이때도 마찬가지 똑같이 여기다가 세제곱하고 여기다 5제곱을 할 거니까 여기다 3하고 5를 곱하겠죠. 그래서 이때는 m이 3을 곱하면 12가 돼서 이때는 또 마이너스 64가 나오고요. M에다가 4에다 5배인 20을 대입해서 이때도 마찬가지 1024가 나와서 요 두 녀석이 음의 실수가 되는 경우이므로 이 경우도 m의 값이 이렇게 3개 그리고 n의 값이 6개 5개 돼서 이 5개 각각에 대해서 3가지씩 모두 일어나므로 이때의 순서쌍의 개수도 5 곱하기 3에서 15개의 순서쌍을 갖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네 번째 한번 해볼게요. 자, 네 번째 경우는 n이 4로 나누어 떨어질 때이니까 4의 배수죠. 4, 8, 12, 16, 20일 때인데, 자, n이 4일 때는 요 녀석이 1이 되고요. 요 녀석도 1이 됩니다. 자, 그러면 결국은 1 플러스 1의 m제곱인 2의 m제곱이 되고요. 이 녀석은 항상 0보다 커지기 때문에 이 경우도 음의 실수는 나올 수가 없어요. 그쵸? 자, 따라서 이 케이스 네 가지 중에서 이게 첫 번째 케이스. 자, 여기 한번 볼게요. 이게 첫 번째 케이스. 아이고, 체크를 이렇게 할까요? 이게 첫 번째 케이스, 이게 두 번째 케이스, 이게 세 번째 케이스, 이게 네 번째 케이스인데 첫 번째 케이스에서 15개, 두 번째 케이스에서는 안 나오고요. 세 번째 케이스 15개, 네 번째 케이스에서는 안 나오므로 이 문제의 최종 답은 15개, 15개 더해서 30개의 순서쌍을 갖습니다가 정답입니다. 감사합니다.